알로라 민형입니다. 어제부터 뱅가드 파이트 영상에 해설을 입히고 있는 민형입니다. 어제 영상을 보니까 잔실수도 많고 여러가지 피드백이 많이 왔는데요. 알려주신 부분 최대한 보완하면서 영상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측 모두 첫 5장 중에서 멀리건으로 들어갈 카드를 정하고 카드를 추가적으로 드로우했네요. 오늘의 matchup을 말씀드리면은 그랑블루 mirror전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오른쪽에서 그랑블루 deck을 사용했고 왼쪽에서 아쿠아포스를 사용하시는 분께서 그랑블루 deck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과연 어떤 그랑블루 deck이 승리를 차지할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측 모두 준비가 됐고 stand up 뱅가드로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선공은 왼쪽의 그랑블루가 가져갔습니다. mirror전이라곤 하였지만 clan만 같을 뿐 세부적인 구성은 또 틀리니 이 부분에서 재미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댄싱 커틀라스로 ride하고 first 뱅가드 효과로 draw 한 장을 본 후에 차례를 마쳤습니다. 오른쪽에 그랑블루는 멋진 남 로마리오로 ride하고 ride 효과로 한 장 draw하였습니다. 8000으로 vanguard를 attack했습니다. 댄싱 커틀라스가 6000이기 때문에 trigger 체크로 critical trigger까지 나와서 18,000에 critical 2로 공격이 들어갔네요. 시작부터 좋은 스타트를 하고 있는 오른쪽의 그랑블루 deck입니다. 왼쪽의 그랑블루 deck의 차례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루인 쉐이드로 ride하였습니다. 루인 쉐이드 같은 경우에는 vanguard로 attack했을 때 deck 위에서 두 장을 drop zone에 놓음으로써 파워 플러스 4000에서 13,000으로 vanguard를 attack했네요. 오른쪽 그랑블루가 가드를 하는 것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2만 가드로 가드하였습니다. 왼쪽에 trigger 체크로 critical trigger가 나왔지만 23,000이고 가드 수치를 더한 로마리오가 28,000이었기 때문에 공격이 닿지 않네요. 오른쪽에 그랑블루 deck 차례로 넘어가서 여기서는 대간부 블루 블러드로 ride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대간부 블루 블러드를 rear guard에 call하고 9000으로 vanguard를 attack했습니다. 루인 쉐이드 공격력 또한 9000인데요. 여기서는 가드하지 않고 1점을 받고 대간부 블루 블러드 효과로 퇴각시킨 후 두 장을 draw하고 패에서 한 장을 drop zone에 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놓는 카드는 역심의 주술사 네그로 블리치를 놓았네요. 이어서 블루 블러드로 vanguard를 attack했습니다. 공격력은 양측 모두 9000인데 왼쪽에 2만 가드를 함으로써 trigger가 나온다 하더라도 공격력이 닿지 않네요. critical trigger가 나왔지만 안타깝게도 공격력이 닿지 않았고 차례를 종료했습니다. 왼쪽에 그랑블루 deck의 차례로 넘어가서 여기선 grade 3의 불사룡 스컬 드래곤으로 ride하였습니다. 이매지너리 기프트 protect 한 장을 패에 추가하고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rear guard에 call을 해서 데미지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두 번째 루인 쉐이드를 rear guard에 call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사용할 카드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왼쪽의 그랑블루 deck인데요. 다른 카드는 call하지 않고 여기서 바로 battle에 들어갔습니다. 두 장을 drop zone에 놓고 파워가 4000 올라서 13,000으로 뱅가드를 attack했고 no guard로 마의 해역의 왕 버스커크가 damage zone에 놓게 됐네요. 이렇게 되면은 가드 할 걸 그랬지만 어차피 불사룡 스컬드래곤의 공격을 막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패에서 어떤 카드로 가드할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절대 가드를 사용해서 가드하였네요. 드라이브 체크로 heal trigger가 나왔습니다. 왼쪽에 그랑블루가 데미지가 더 많이 쌓여 있으므로 1점을 회복하고 파워는 뱅가드인 불사룡 스컬드래곤 해주고 second check로는 trigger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절대가드를 했기 때문에 뚫지는 못하지만 draw trigger나 다른 카드가 나왔다면은 자원을 더 벌 수 있었을 텐데 아쉬울 것 같네요. 오른쪽에 그랑블루도 grade 3의 불사룡 스컬드래곤으로 ride했습니다. 패 상황이 여의치 않은지 여기선 추가적인 call 없이 바로 뱅가드로 attack했네요. 현재 drop zone에 5장의 카드가 놓여있는데 trigger check로 critical trigger와 마의 해역의 왕 버스커크가 나왔기 때문에 2점을 추가적으로 주게 됩니다. 상당히 drive check 때 critical trigger가 많이 나오고 있는 오른쪽의 그랑블루 deck이네요. 왼쪽의 그랑블루 deck도 마의 해역의 왕 버스커크로 ride했습니다. 이매지너리 기프트 프로텍트를 추가적으로 패해 놓네요. 현재 rear guard의 call할 카드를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패 루인쉐이드 카드 한 장이 더 보이고 있지만 루인쉐이드가 공격할 때마다 deck 위에 두 장을 drop zone에 놓게 되면 deck 사이 위험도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call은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여기서는 마의 해역의 왕 버스커크의 스킬을 사용했습니다. Soul Blast 1, Counter Blast 1 하는 걸로 drop zone에 있는 유닛 한 장을 rear guard에 call할 수 있는데요. 불사룡 스컬드래곤을 call했습니다. 그리고 call한 grade 하나당 파워가 5000 오르기 때문에 마의 해역의 왕 버스커크는 grade 3인 불사룡 스컬드래곤을 call해서 15,000만큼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추가적으로 drop zone에 카드가 10장 이상 있다면 파워가 5000 오르면서 critical도 하나가 오르는데요. 아직까지 drop zone에 10장은 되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critical과 파워가 추가적으로 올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댄싱 커틀라스 스킬을 사용했습니다. drop zone에 있는 댄싱 커틀라스 한 장을 bind하고 rear guard에 call하면서 soul charge까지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마의 해역왕 버스커크를 데미지를 pumping시켜서 확실하게 공격력이 닿게 하려는 것 같습니다. 패에서 추가적으로 댄싱 커틀라스를 rear guard에 call했습니다. 여기서는 먼저 루인쉐이드로 공격하네요. 9000에 6000을 더해서 15,000이지만 drop zone에 두 장을 놓음으로써 19,000으로 뱅가드를 attack했네요. 현재 불사룡 스컬드래곤은 공격력이 12,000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15,000 가드로 가드에 성공했습니다. 아무래도 데미지를 조금 받아도 될 것 같지만 빠르게 drop zone의 카드를 10장 이상 채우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요. 왼쪽의 그랑블루 deck은 2회차 공격을 어떤 카드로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뱅가드로 공격하는 걸 선택했네요. 패에서 절대가드를 사용해서 오른쪽 그랑블루가 가드에 성공했습니다. 왼쪽 그랑블루는 첫 번째 trigger 체크가 draw trigger가 나왔기 때문에 파워는 불사룡 스컬드래곤에 주고 두 번째 trigger는 no trigger였기 때문에 불사룡 스컬드래곤의 파워가 1만 오른 상태로 공격이 가능합니다. draw로 한 카드가 언뜻 봤었을 때 critical trigger였는데 조금 아쉽게 된 것 같네요. 패를 확인하면서 불사룡 스컬드래곤을 공격하지만 이거는 패에서 꽤나 많은 가드를 소모해야 되기 때문에 no guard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 여기서는 어디까지나 drop zone에 빠르게 10장을 채우기 위해서 가드를 했네요. 마이 헤어광 버스커크로 ride하면서 protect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합니다. 그리고 나서 현재 drop zone에 있는 카드의 장수를 세아려 보고 있는데요. 먼저 5장 그리고 10장, 딱 10장이 있네요. 이렇게 되면은 바스커크의 스킬을 사용해서 Soul Blast 1, Counter Blast 1 하는 것으로 drop zone에 있는 카드를 rear guard에 call한다 하더라도 drop zone이 10장이 유지가 됩니다. 여기선 불사룡 스컬 드래곤을 call했네요. 불사룡 스컬 드래곤을 call했기 때문에 바스커크의 파워가 15,000 올라가고 drop zone이 10장 이상 있으므로 파워가 플러스 5,000 되면서 critical 한 개 올랐습니다. 여기서는 32,000 critical 2로 뱅가드를 attack했네요. 왼쪽에 그랑블루 deck은 protector를 활용한 절대가드로 가드에 성공했습니다. 드라이브 체크로는 두 장 다 no trigger였기 때문에 불사룡 스컬 드래곤에게 추가적인 파워를 주긴 힘들겠네요. drop zone에 10장 있기 때문에 파워가 2만 올라서 32,000으로 다시 한번 뱅가드에 attack을 합니다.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25,000 가드를 해야지 가드가 가능한데요. 여기는 다시 한번 protect를 이용한 절대가드로 가드에 성공하고 차례를 종료했습니다. 불사룡 스컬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normal call이 불가능하고 배틀 직후 바로 퇴각되기 때문에 여기선 바로 drop zone으로 보내졌네요. 왼쪽에 그랑블루는 다시 한번 버스커크로 ride하면서 protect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했습니다. 패에 상당한 카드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는 call할 카드를 고민하면서 먼저 drop zone에 있는 불사룡 스컬 드래곤을 살릴 생각인지 자신의 카운터와 drop zone에 있는 카드를 잘 살펴보고 있네요. 아니면은 패 grade 3 카드가 언뜻 보인 것 같아서 그 카드를 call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서는 결국 drop zone에 있는 카드를 소생시키는 걸 선택했네요. 불사룡 스컬 드래곤과 Counter Blast 1을 한 뒤에 drop zone에 있는 불사룡 스컬 드래곤을 call하면서 파워가 15,000 오릅니다. drop zone에 카드가 10장 이상 있는지 현재로선 잘 모르겠는데 루인 쉐이드로 두 장을 추가적으로 drop zone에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10장이 딱 맞춰질 것 같은데요. 두 장을 보내고 여기선 critical trigger가 또 갔습니다. 1점을 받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공격을 어떤 카드로 공격할지 고민하는 것 같은데요. 뱅가드로 공격할 시에 마지막에 공격하게 되면 트리거가 나오더라도 그게 가드되면은 어쩔 도리가 없기 때문에 불사룡 스컬드래곤에 좀 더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뱅가드로 2회차 공격을 했습니다. 하지만 protect로 가드에 성공하네요. 드라이브 체크로 트리거 카드 나오지 않았습니다. 불사룡 스컬드래곤의 공격만 남은 가운데 drop zone에 있는 카드를 세아려 보고 공격을 하네요. 현재 drop zone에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는 no guard로 캡틴 나이트미스트가 damage zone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오른쪽에 그랑블루 deck의 차례로 넘어가서 grade 3으로 ride하면서 protect 카드를 패 한 장 더 넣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안타깝게도 grade 3이 없는 것 같네요. 루인쉐이드를 call하고 소울 블라스트 1, 카운터 블라스트 1 하는 것으로 drop zone에 있는 불사룡 스컬 드래곤을 rear guard에 call했습니다. 이어서 추가적으로 call할 카드는 없고 루인쉐이드로 뱅가드를 attack하면서 drop zone에 카드 2장을 놓았기 때문에 파워가 4000 오르지만 heal trigger와 critical trigger가 drop zone에 가버렸네요. 이렇게 되면은 차라리 바스카크로 공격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미래를 예지하지 못했습니다. 왼쪽은 5000 가드로 가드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32,000 critical 2로 뱅가드를 attack하네요. 패에 protect 카드가 많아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protect 카드를 사용해서 가드에 성공했습니다. 드라이브 체크로 heal trigger가 나왔지만 damage zone은 왼쪽에 그랑블루 deck이 더 많기 때문에 불사룡 스컬 드래곤에게 파워를 1만 더해주고 불사룡 스컬 드래곤으로 여기서는 몇 장 있는지 제가 제대로 잘 세어보지 않았지만 no guard로 데미지 한 개가 들어갔네요. 왼쪽에 그랑블루 deck의 차례로 넘어갑니다. 다시 한번 ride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ride를 한 번 더 성공했네요. 마의 해역의 왕 버스커크로 다시 한번 ride에 성공하고 protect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합니다. 이어서 패에 있는 바이올렌스 프랑거를 rear guard에 call했네요. 그리고 버스커크의 스킬로 소울 블라스트 1, 카운터 블라스트 1 하는 것으로 루인쉐이드가 있던 자리에 불사룡 스컬 드래곤을 call했습니다. 바이올렌스 프랑거 같은 경우에는 grade 3을 soul blast 함으로써 당신의 패에서 원하는 매수를 버리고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를 플러스 5000하고 이 유닛이 attack한 battle에는 상대는 수호자와 당신이 이 효과로 버린 카드와 같은 grade를 가드할 수 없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drop zone에 버린 카드는 유령 노망과 아마 불사룡 스컬 드래곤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번 차례에 수호자 카드와 grade 1, grade 3의 카드로는 바이올런스 프랑거가 공격했을 때 가드할 수 없습니다. 현재 drop zone의 카드가 10장 이상이 쌓였기 때문에 바스커크 같은 경우에는 파워가 2만 오른 형태입니다. 불사룡 스컬 드래곤의 첫 공격은 no guard로 데미지 한 개가 쌓였네요. 두 번째 공격은 여기서는 프랑거로 먼저 공격을 해서 가드를 뺀 다음에 버스커크로 막타를 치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는 5000과 인터셉트 5000 만가드로 가드에 성공했습니다. 버스커크의 공격 자체는 패에 있는 프로텍터를 활용해서 완전 가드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버스커크의 공격은 절대 가드를 사용해서 가드에 성공했습니다. 드라이브 체크로 draw trigger가 나와서 먼저 한 장을 draw하고 두 번째 trigger가 또 draw trigger였기 때문에 카드 한 장을 draw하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자원을 확보했기 때문에 왼쪽 그랑블루 deck에 큰 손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그랑블루 deck의 차례로 넘어가서 ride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현재 drop zone을 보면서 rear guard의 call할 카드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우선 유령 노만 카드도 보였지만 따로 사용하지는 않고 아무래도 패 가드 수치를 많이 잡기 위해서인 것 같네요. Soul Blast 1, Counter Blast 1 하는 것으로 불사룡 스컬 드래곤을 rear guard에 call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패에서 아무래도 세 번째 공격을 넣을 카드를 원할 것 같은데요. 여기서는 캡틴 나이트미스트를 call하고 효과로 Counter Blast 1 하는 것으로 drop zone에 있는 grade 1 이하 카드 한 장을 rear guard에 call할 수 있지만 drop zone이 10장 이상이라면 grade 상관없이 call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불사룡 스컬 드래곤을 call했습니다. 공격을 하고 drive check로는 no trigger였기 때문에 추가적인 파워는 오르지 못하네요. 현재 drop zone에 17장의 카드가 있기 때문에 각각의 불사룡 스컬 드래곤은 파워가 34,000씩 오르게 되었습니다. 46,000으로 뱅가드에 attack했습니다. 여기서는 아무래도 가드에 성공했네요. 배틀이 종료된 불사룡 스컬 드래곤은 drop zone으로 보내지기 때문에 파워가 2000 오른 상태에서 추가적인 공격을 감행하지만 protect에 의해서 가드에 막히네요. 왼쪽에 그랑블루 deck의 차례로 넘어갑니다. Ride나 다른 카드를 call하지 않고 버스커크의 스킬을 사용했습니다. Soul Blast 1, Counter Blast 1 하는 것으로 불사룡 스컬 드래곤을 다시 한번 살렸네요. 이어서 프랑거의 효과로 grade 3을 Soul Blast 하고 여기서 패 버릴 카드는 확실히 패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카드를 버릴지 신중할 것 같은데 0과 2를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grade 1 카드로밖에 가드를 못하는데요. 먼저 버스커크로 공격을 합니다. 현재 critical이 2인 버스커크이기 때문에 공격을 받지 않기 위해서 절대 가드로 가드에 성공하네요. drive check로 heal trigger가 나왔습니다. 왼쪽에 데미지가 더 많기 때문에 여기선 데미지 한 개를 회복하네요. 파워는 바이올란스 프랑거한테 주었습니다. 두 번째 trigger 또한 critical trigger였기 때문에 파워와 critical 모두 바이올란스 프랑거한테 주었네요. 이렇게 되면 프랑거의 공격을 막기 힘들어질 것 같아서 데미지 두 개가 놓이면서 게임이 끝나게 될 것 같습니다. 37,000의 공격이기 때문에 3만 가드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레이드 0의 2만 가드로 추가적인 가드를 더해주려고 했지만 프랑거의 효과로 인해서 그레이드 0의 카드를 가드용으로 낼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가드하는 게 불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결국 2점을 받아서 일단은 드로우 트리거가 나와서 파워는 버스커크한테, 두 번째 데미지 체크가 힐 트리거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데미지 6개가 쌓임으로써 왼쪽에 그랑블루 덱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